십칠 세기 영국 런던 근교의 포츠머스에서 어린 소년 그윈플랜은 납치되어 얼굴이 흉측하게 만들어진다. 그의 얼굴은 영원히 웃는 표정을 지니게 된다. 그윈플랜을 납치한 자들은 컴프라치코스라는 범죄 집단이다. 컴프라치코스는 아이들을 납치하여 신체를 기형으로 만들고 귀족들에게 장난감이나 반려인으로 팔아넘기는 집단이다. 어느 날 여행하는 철학자 우르수스는 컴프라치코스에게 쫓기는 그윈플랜을 구해낸다. 우르수스는 그윈플랜을 아들처럼 키우고 그에게 지식과 사랑을 베푼다. 우르수스는 또한 시각장애인 소녀 데아를 입양하여 함께 키운다. 데아는 순수하고 아름다운 영혼을 가진 소녀로 그윈플랜과 가까운 친구가 된다. 시간이 흘러 그윈플랜은 청년이 되고 데아는 아름다운 여성으로 성장한다. 우르수스는 그윈플랜과 데아를 데리고 런던으로 향한다. 런던 사회는 귀족들의 부패와 억압으로 가득 차 있다. 그윈플랜은 자신의 흉측한 외모 때문에 사람들에게 괴물로 여겨진다. 하지만 데아는 그윈플랜의 내면에 있는 아름다움을 알아보고 그를 사랑한다. 그윈플랜과 데아는 서로에게 깊은 사랑을 느끼지만 사회의 편견과 귀족들의 형, 방해로 인해 쉽게 결합할 수 없다. 그러던 어느 날 그윈플랜은 자신의 정체와 과거에 대한 비밀을 알게 된다. 그는 실제로는 귀족의 아들이었으며 콤프라치코스에 의해 납치되어 얼굴을 훼손당한 것이었다. 결국 그윈플랜은 데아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한다. 데아는 슬픔에 잠겨 세상을 떠나고 우르수스는 홀로 남겨진다.